오늘의 안주는 한우 갈빗살과 살치살이고 술은 한라산 1950이다. 한라산 1950은 마트에서 12,000원에 구매했고 도수는 25도, 용량은 375ml이다. 한 잔 따르고 한라산 1950 묵직하고 깔끔하다. 한라산 1950은 100% 국내산 쌀로 만들었고 오크통 숙성 원액과 증류 원액을 블렌딩한 증류식 소주이다. 미네랄 함량이 풍부한 제주 화산 암반수를 사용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다.
와.
막잔 따르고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발음이 왜 이러지? 취했나?